오늘 리뷰할 향수는 여름에 쓰기 좋은 블루 라인 향수로 유명한 아쿠아 디 파르마 총 열 가지 향으로 구성된 디스커버리 포인트만 짚어서 향수 리뷰 시작해볼게요. 콜로니아 클래식 레몬 바버샵 향기, 깨끗하고 단정한 느낌, 깔끔하고 친화력이 좋은 학생회장 스타일이에요. 콜로니아 아센자 하얀 셔츠에 레몬 향수 한 번 더 뿌린 느낌, 하루 종일 은근히 퍼지는 기분 좋은 향기예요. 말끔한 수트를 차려입은 자신감 있는 남자가 뿌릴 것 같은 스타일이에요. 콜로니아 푸라 샤워 직후 깨끗하게 증발하는 상큼하고 산뜻한 레몬 공기, 활동적이고 자기관리 잘하는 밝음이 느껴지는 스타일이에요. 아란치아 디 카프리 즙 많은 오렌지가 햇살처럼 팡 터져서 한여름에 잘 어울리는 향기예요. 햇살 가득 기분 좋은 바캉스를 떠나온 그날 뿌리면 더욱 기분 좋을 느낌입니다. 피코 디 아말피 무화과와 자몽이 어우러진 유니크하지만 호불호 있는 부드럽고 중성적인 향기, 감성적이고 따뜻한 내면을 가진 분이 뿌릴 것 같은 스타일이에요. 미르토 디 파나레아 바닷바람이 허브향이 살짝 섞인 시원하고 상쾌한 공기 느낌이에요. 시원한 바람을 가르면서 서핑하는 서퍼가 뿌릴 것 같은 향이랄까요? 유주 생유자의 껍질에 상큼한 듯 씁쓸한 느낌이 보기 드문 독보적인 향기예요. 편집샵에 일하고 스타일이 확고한 여성분이 뿌릴 것 같은 향이에요. 오스만투스 살구와 꿀이 은은히 감도는 부드러운 꽃향기예요. 부드러운 말씨와 몸에 밴 배려, 다정한 남자가 뿌릴 것 같은 향기예요. 케르시아 비온 뒤 숲속의 흙과 나무 냄새, 서늘한 숲길 느낌이에요. 취미가 서점, 도서관 가기일 것 같은 차분하고 단정한 남자가 뿌릴 것 같은 향기입니다. 오우드 달콤한 오렌지에 살짝 타는 나무 향기가 섞인 따뜻한 향기, 카리스마 있고 시크하면서 존재감이 확실한 남자가 뿌릴 것 같은 향기예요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